오늘 우리 K증시는 다섯 글자로 테슬라 데이 혹은 텍사스 데이 이렇게 정리 가능합니다. 새벽에 실적 발표한 테슬라 그리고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이 약발을 그대로 우리 K증시가 쏙 흡수해버린 건데요. 오늘 우리 K반도체주들, 장비주들 그리고 HBM 관련주들 모두 급등 나왔고, 그 다음 테슬라 관련해서는 2차전지하고 2차전지 소재뿐만 아니라 자율주행 관련주들까지 오늘 완전히 제대로 물 들어와가지고 진짜 노젓느라 바쁜 하루였습니다. 사실 오늘 밤 미국 본장을 봐야 더 확실하겠지만 일단 오늘 새벽 뉴욕 증시 마감 후 실적 발표한 테슬라가 13% 완전 떡상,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7.7% 이렇게 시간외 거래에서 급등이 나왔거든요. 여기서 한번 정리를 하고 갈게요. 우선 테슬라의 경우는 어제 외국계 리포트 시간에 일론 머스크에 주어진 5가지 미션을 소개해드렸는데 진짜 일론 머스크가 그 웨드부시 리포트를 보고 그랬는지 정말 그 5가지 중에 3가지를 오늘 한 방에 미션 완수해버렸습니다. 사실 이번 1분기 실적이 좀 부진했을 거라는 거에 대해서는 뭐 이미 모든 사람이 각오를 하고 있던 상황이었는데 일단 매출, 영업이익 전부 예상 미달이니까 당연히 주당 순이익도 예상치 49센트에 못 미친 45센트 나와가지고 그냥 누가 봐도 명백한 실적 실망이었습니다. 그러나 앞에 말씀드린 3가지 미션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earnings call webcast에서 얘기를 했는데, 우선 테슬라는 이제 1차 성장기와 2차 성장기의 중간에 있다. 그래서 1차 성장은 모델 3, 모델 Y 이런 그 테슬라 브랜드의 어떤 가치에 걸맞는 고급 전기차. 그 다음에 이제 2차 성장기는 자율주행 프로그램 완성과 요걸 담아서 완전히 대중화로 가는 저가 모델 이렇게 되는데, 지금 테슬라는 그 사이에 있다. 그러면서 AI에 있어서는 테슬라의 어떤 하나의 사업 분야로서가 아니라 궁극적으로 테슬라가 전기차 만들어서 이걸 이제 팔다리로 쓰고 AI는 테슬라의 두뇌 역할을 할, 그러니까 완전체로서 꼭 필요한 분야가 바로 AI다. 그래서 FSD, 그 Full Self Driving 이걸 이미 4.0 전환 성공했고 내년 말까지 5.0 전환도 마친다. 그 다음에 이제 저가 모델도 내년 2025년에 판매량이 잡힐 것으로. 그 다음 사이버 트럭 역시 지금 기술적 문제랑 공급의 효율성을 해결 중이고, 다음 휴머노이드 로봇 그 옵티머스의 경우도 정말 구체적으로다가 올해 머스크 팩토리에서 테스트 중이고 내년 2025년 말에는 판매가 가능할 것으로, 이렇게 해서 진짜 그 인도 출장까지 밀어넣고 일론 머스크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준비한 그 earnings call, 그리고 이 프리젠테이션 내용에 대해서 월가는 다시 한번 테슬라에 대한 기대를 재개했습니다. 그 결과 애프터마켓에서 순간 15% 급등이 나온 거고, 그 다음 이제 마감은 13%대 플러스로 마쳤습니다. 그 다음 또 하나 인상 깊었던 대목은 Q&A 시간에 테슬라 저가 모델이 중국산이랑 경쟁이 가능하냐 이 질문 나왔는데, 여기에 일론 머스크가 저가 모델 출고가를 25,000달러, 우리 돈으로 3천만 원 언저리 정도에 뽑을 예정인데 같은 값의 중국 전기차보다 우리 게 훨씬 나을 것이다. 그리고 FSD가 우리한테 있기 때문에 중국산이 뭐 전기차는 테슬라를 베껴도 이거는 못 따라온다. 이렇게 일론 머스크가 자신감을 표출했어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어제 내일 뉴스에서 웨드부시가 직언했던 바로 그 저가 모델하고 로보택시 둘 중 하나의 선택은 안 된다. 이 두 가지를 베이스 케이스로 같이 테슬라는 추진해야 된다. 이런 지적이 완벽한 답변을 내놓은 셈이죠. 근데 이제 테슬라 관련해서 모든 악재는 끝났고 이제 불확실성도 완전히 해소됐다고 하기에는 원래 일론 머스크가 항상 실적 때마다 이제 제시한 그 타임라인, 시간 계획이 지금까지 한 번도 <laughs> 맞은 적이 없었고, 뭐 신모델 출시 그리고 사이버 트럭 이런 거 항상 1, 2년 정도 늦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가 저가 모델 만들어서 거기에 FSD 심어가지고 무인 택시, 로보 택시로 돌린다. 그러면 과연 지금 현재 그 테슬라 충성 고객들이 갖고 있는 테슬라에 대한 이미지가 좀 어떻게 변할 것인가? 그럼에도 이번에 일론 머스크가 저가 모델 출시에 대해서 완전히 확신에 차서 얘기를 한 게 원가를 줄여서 저가 모델을 뽑아내는 것도 역시 기술력이 바탕이 안 되면 못하는 거다. 그래서 일단 4680 배터리 잘 만들어서 여기서 원가 한번 팍 깎고, 그리고 공장 자동화로 인건비 또 팍 깎고, 그 다음 인테리어나 부품 같은 거 여러 조합들도 철저하게 공급망 관리해서 또 원가 줄인다. 이렇게 자신하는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테슬라가 엄청난 기술력으로 전기차를 싸게 만들어 판다고 해서 싸구려 이미지가 되는 건 아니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이제 일론 머스크는 이미 전기차 보조금이 사라지는 그 환경까지 미리 다 대비를 하고 있었던 거니까, 지금 월가에서 가장 큰 불확실성으로 취급하는 올해 11월 미국 대선에서 만약에 트럼프가 당선이 돼서 전기차의 적대적인 정책을 편다고 해도 이 테슬라만큼은 결국 survive 할 수가 있다. 다른 데 전기차는 못 살아남아도 우리 테슬라만큼은 결국 살아남겠다. 이런 자신감도 들어 있었죠. 자, 그 다음 이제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여기가 보니까 창립 연도가 1941년. 참 이때 우리는 갓쓰고 재봉틀도 없이 옷 직접 지어 만들어 입으면서 일본한테 막 창씨 개명이나 당하고, 그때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는 유전 탐사랑 군수 산업으로 출발해가지고 중간에 세계 최초로 트랜지스터 라디오를 만들어냈고, 그 다음 이제 전자 계산기도 역시 세계 최초로 개발을 했고, 결국 아날로그 반도체 최강자 자리까지 올라갔고요. 그 다음 이제 최근에는 AI용 반도체 프로세서를 또 제조합니다. 근데 이번 1분기 실적에서 매출하고 주당 순이익 그리고 향후 가이던스까지 모두 예상을 뛰어넘는 호실적을 발표했고요. 이로써 이제 월가에서는 AI, 그러니까 인공지능은 아직까지 버블을 논할 단계가 아니다. 그러니까 AI만 묻으면 그냥 주가 급등하는 이런 현상이 실제 매출 증가로 매번 기업들의 실적에서 증명이 되고 있지 않냐, 이런 확신을 또 제공한 거죠.
그 와중에 오늘 로이터 통신 보도를 보니까 중국이 엔비디아 인공지능 반도체를 라벨갈이해서 수입한 방법이 소개가 됐는데 크게 이제 세 가지 방법이더라고요. 우선 첫째는 중국인 그 도매상으로부터 제3국을 거쳐서 수입한 방법. 그 다음 이제 서버 제조 업체들로부터 제품 주문해가지고 그 안에 들어있는 인공지능 칩을 확보한 전략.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중국 대학과 연구소 이런 데서 이제 상업용이 아니라 연구용 목적으로 인공지능 칩을 구해가지고 요걸 다시 산업용으로 전용한 그런 사례, 이렇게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로이터가 엔비디아한테 입장을 물으니까 엔비디아 대변인이 답하기를 협력업체에 나간 물량까지 우리가 어떻게 컨트롤하냐. 그러면서 우리는 어쨌든 미국 정부의 수출 통제 규정을 위반한 걸로 생각지 않는다. 이렇게 말했고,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이 그 서버 제조사들한테 서버를 구매하면서 그 안에 있는 인공지능 칩을 확보한 대상으로 이번에 그 입찰 결과까지 까발려진 게 그 며칠 전에 가이던스 이제 앞으로는 생략한다고 해서 급락 나왔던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 여기인데, 여기도 역시 우리는 미국 정부의 규정을 준수했다 이렇게 응답을 했습니다. 진짜 이런 거 보면은 AI 반도체야말로 단기간 내에 공급 과잉 사이클로 또 진입을 할 정황이 되나? 그리고 우리 삼성전자, SK 하이닉스가 만드는 HBM 반도체도 사실 지금은 일단 뭐 찍어내는 대로 다 구매자가 있으니까 실적도 지금 걱정할 단계는 아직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실적과 주가는 절대 동행을 하지 않습니다. 특히 우리 K증시에서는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어떤 산업의 사이클을 알려면 구인구직을 보라고 그러잖아요. 예를 들면은 우리 그 코로나 바로 직전에 게임 개발자들 채용 엄청나게 늘어나면서 막 업계에서 서로 인력 빼가고 그냥 뭐 판교 테크노밸리 곳곳에 그 카페 같은 데서 몰래 면접 보고 막 난리였다는데, 그러다 결국 코로나 중간에 게임주들 주가도 진짜 역사적 고점을 찍고 그 결과 지금은 뭐 전부 4분의 1 토막, 5분의 1 토막, 뭐 NC소프트 같은 데는 10분의 1 토막도 났는데, 하여간 어젯밤에 저 테슬라 실적 앞두고 워낙 이제 긴장이 컸던 탓에 뉴스에서 좀 묻혀진 이슈가 있는데, 바로 미국의 연방거래위원회, 우리로 치면 공정위 같은 여기서 근로자의 동종업계 이직을 제한하는 Non-Compete Agreement, 우리말로 비경쟁 계약이라는 이 조항이 있는데 이거를 폐지한다. 사실 미국 기업들이 채용할 때 이 계약서에 이제 서명하라는 경우가 이제 많이 있는데, 이게 이제 동종업계로 이직을 막는 법적 조항이래요. 근데 이거를 또 금지하는 규정을 이번에 미국 연방거래위원회가 신규 도입한다고 발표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동종업계 이직에 대해서 근로자가 불이익 받지 않게 한다는 취지인데, 이것도 사실 미국에서는 최근 뭐 배터리나 인공지능 업계에서는 인재 모시기가 뭐 한창이라는데 이 비경쟁 계약에 걸려있는 사람들은 이제 스카웃을 하고 싶어도 못한대요. 그래서 결국 바이든 정부가 근로자의 이직에 대한 기본권을 보장한다는 사명 아래 이번에 이렇게 동종업계 이직 금지에 대해서 국가에서 나서서 이제 풀어주기로 한 거예요. 하지만 여기에 대한 부작용으로는 너무 또 잦은 이직에 따라서 기업의 불확실성이 커지거나 인건비 상승 이런 게 또 이어질 수가 있죠. 런하 반갑습니다. 진짜 오늘 같은 날만 있으면 모두가 다 부자가 될 것 같은 그런 K증시의 하루였는데요. 근데 아직은 안심하기에 좀 이른 게 이번 주 금요일에 미국 PCE 물가 3월분 나오고 다음 주에 바로 FOMC가 잡혀 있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이제 올 초부터 미국 증시를 계속 들어 올리고 결국 사상 최고치까지 갖다 놓은 원동력은 연준이 6월에 금리 인하를 하면 그때 맛볼 유동성을 미리부터 이제 땡겨가지고 처음에는 약간 시식 정도만 하려다가 결국 이제 포식까지 간 건데, 근데 뭐 이거는 원래 주식시장 자체가 실물 경제를 한 6개월 정도 선행한다는 경제학의 이론도 있으니까 뭐 그럴 수 있다고 쳐요. 근데 지금 그 6월 금리 인하 시나리오가 완전히 폐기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럼 이거를 정작 6월이 돼서 6월 12일 날 FOMC 결과 나왔을 때 진짜 금리 인하를 안 했네? 이러고 그때 가서 토해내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미리부터 이제 정리가 들어가야 되는 게 맞는데, 지금 미국 증시에서는 어떻게든지 이걸 외면하면서 모른 척을 막 하려고 표정 관리를 하고 있죠. 이 와중에 영국 최고 싱크탱크로 불리는 캐피탈 이코노믹스, 여기서 연준 금리 인하는 9월에 시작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house view를 내놨습니다. 그러면서 아직 이제 금요일 PCE 물가지수 보기 전이지만 최근 인플레이션 둔화 추세가 또 둔화되고 있다. 그래서 결국 인플레이션이 고인물로 이제 버틸 경우 연준 금리 인하가 미뤄지는 건 당연한 조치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연준 금리 인하는 9월을 기본 시나리오로 이제 자기들은 책정을 하는데, 이것도 혹시 이제 그 유럽중앙은행 ECB는 6월에 지금 금리 인하를 거의 확정하는 분위기인데, 만약에 ECB가 6월에 금리 내렸다가 7월, 8월 인플레이션 도로 점프를 하면은 연준도 이걸 보고 9월에 조차 금리 인하를 망설일 수 있다, 이렇게 내다봅니다. 자, 오늘의 외국계 리포트는 최근에 그 EUV 노광장비 제조사 ASML의 주문량 감소에 대해서 UBS가 아시아 반도체 관련주들을 점검하는데, 우선 1분기에 3나노미터용 EUV 경우 주문량이 딱 3대, 그중에 이제 한 대는 TSMC가 주문한 거였다. 그럼에도 중국 수요는 여전히 견조하고 또 2나노미터에 대한 TSMC 주문도 아직은 유효하다고 보는데, 그런 차원에서 반도체 업황에 대한 안 좋은 징조로 이 ASML 노광장비 주문량 감소를 해석하기는 좀 무리다. 그래서 도쿄 일렉트론 투자 의견 매수의 목표가 4만 엔, 그 다음 원익 IPS 목표가 44,000원의 투자 의견 중립으로 콜했습니다. 그 다음 JP모건에서 한국 편의점 업종에 대해서 GS 리테일의 경우는 고강도 비용 절감 노력, 그리고 상품 믹스 여력 확대, 그다음 편의점 사업에 대한 자원 재배치 등을 칭찬하면서 투자 의견 overweight, 즉 비중 확대의 목표가 24,000원. 그다음 BGF 리테일은 투자 의견 중립의 목표가 13만 원. 그다음 모간 스탠리가 올 초부터 이제 제이시스 메디칼을 열심히 밀고 있는데 이번에 또 투자 의견 overweight, 즉 비중 확대에다가 목표가 19,000원으로 상향했네요. 지금 주가의 거의 2배 정도 되는 건데. 그다음 오늘의 핵심 외국계 리포트는 LG 에너지 솔루션에 대해서 UBS가 제목에다가 소비자들의 열정이 식어가는 중이다, 이렇게 이제 시작부터 후려치는데, 그러면서 UBS 에비던스 랩의 전기차 소비자 설문조사에 따르면 서양에서 전기차 수요가 정체되는 이유는 바로 경제성이다. 그래서 결국은 하이브리드 비중이 더 높아질 수밖에 없다고 보는데, 이걸 바탕으로 한 전망치가 2023년에서 2026년까지 미국과 유럽 배터리 수요 연평균 성장률이 기존 31%에서 이번에 15%로 그야말로 이제 반토막으로 수정됐고요. 근데 이 LG 에너지 솔루션의 주요 시장이 이쪽 미국, 유럽 쪽이라서 우려가 좀 된다. 그래서 투자 의견 중립의 목표가 38만 7천 원으로 하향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큰일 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이 내일 뉴스 미리 보기를 공유해 주세요. 그럼 제가 아직 나오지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매일 저녁 여러분들의 안방으로 직접 배달 갑니다. 자, 내일 25일 목요일 일단 두 가지 일정이 핵심인데, 우선 아침부터 이제 금통위도 있지만 결정적으로 내일 에코프로가 보름간의 거래 정지를 마무리 짓고 5대1 액면 분할 가격으로 내일 첫 거래 재개일입니다. 이제 그럼 에코프로 주식 액면가는 100원, 그리고 총 발행 주식 수는 1억 주가 되는 건데요. 잘 알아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액면 분할의 이점은 주당 주가를 낮춰서 투자자들의 접근성을 올려주는 건데, 단점으로는 자칫 주가가 예전 대비 너무 낮아서 싸구려로 보이는, 그래서 완전히 한물 간 걸로 보이는 착시 효과가 또 단점입니다. 자, 내일 정부 일정은 그린수소, 풍력 등 신에너지 사업 현장 점검. 이게 이제 뉴스 플로우에 타기 좋은 재료라고 보고, 다음 산업부 장관이 내일 이집트 수에즈 운하 청장과 면담이 잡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물류 차질에 대한 논의가 면담 주제가 되겠고, 그 다음 현장에서 찾는 살아있는 농촌 소멸 대응 방안, 이 발표는 증시에서 스마트팜 이 테마가 핵심이고, 그리고 내일 환경부가 2024 홍수안전주간 운영 이걸 발표하는데, 증시에서는 장마철 테마주 중에서 하수처리 이쪽, 그 다음에 이제 벼멸구 막 이런 그 방제 관련주들도 해당됐죠. 그리고 내일 해안 방치 폐기물 수거 사업 최초 착수, 요것도 있네요.
그리고 내일 증시 일정은 HD 현대 마린솔루션 공모청약, 다음 아시아나 항공 화물사업부 본 입찰도 내일이고, 또 가덕도 신공항 건설공단 설립일도 내일입니다. 그 다음 내일 목요일 이제 경제지표가 우리하고 미국이 하필 같은 날 1분기 GDP 속보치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우리 4월 기업경기 실사지수 ESI랑 경제심리지수 BSI, 이거 이제 둘 다 물가 관련해서 저는 보고, 그리고 나면 이제 일본이 내일부터 이틀간 BOJ 통화정책 회의인데, 이번에 뭐 금리 인상을 또 하지는 않겠지만 인플레이션에 대한 입장이 역시 여기서 중요하겠죠. 우리 환율이 즉각 반응을 할 테니까요. 그 다음 내일 중국에서는 중국 최대 모터쇼인 베이징 모터쇼, 일명 오토 차이나가 개막을 하고, 그 다음 중국의 실리콘밸리라고 불리는 중관춘에서 2024 중관춘 포럼이 개막하는데, 여기서 이제 인공지능에 대한 중국의 기술력 과시가 저는 나올 수 있다고 봐요. 근데 이 두 가지 이벤트가 혹시라도 테슬라 지금 겨우 주가 반등하려는데 또 찬물을 끼얹을 가능성 충분히 있습니다. 그 다음 내일 미국에서는 3월 잠정주택 판매, 그리고 밤에 캐터필라, 머크, 그 다음에 이제 담배회사 필립 모리스의 모회사인 알트리아 실적 발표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의 내일 뉴스를 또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